아카시아 나무 베놓은 것을 지금 언덕으로 치우느라고 애를 쓰고 있는데 이게 작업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게 아카시아 나무가 워낙 길고 이게 단단한 나무라서 쉽지가 않네요. 포크레인이 힘이 세긴 한데 나무도 만만치 않네요. 이게 장마 때 비가 오면 또 또랑을 막을까 봐 싶어서 이걸 치워줘야 되겠길래 포크레인 힘쓴 게 아니라 내가 힘을 쓰고 있네요. <laughs> 예, 뭐 간단하게 봤더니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다른 작업은 다 끝났으니까 이제 이것만 하면 오늘 포크레인 작업은 모두 종료가 됩니다.